윤호입니다. 일단 제 얘기에 앞서서 먼저 고 김순이 순호 아주머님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2020년도 10월 29일 별세하셨습니다. 아, 참 이거 어찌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하늘에 구멍이 뻥 뚫린 것 같은 문이 열린 것 같습니다. 2020년도 10월 30일 이른 아침부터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저희 집에서 집전화가 울린다는 경우는 딱 두 번의 경우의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여동생네 긴급한 SOS 연락이 올 때랑, 또 하나는 광고, 스팸, 사기 전화가 올 때 빼고는 전화 올 때가 전혀 없거든요. 특히나 집 전화는 말이죠. 그런데 이날 아침은 저희 집에도 참 좋은 날이었어요. 근데 이날 아침, 이른 아침부터 어머니가 새벽 운동을 하고 오셔서 목욕을 하고 이제 제가 새로 지은 따뜻한 밥을 이제 한술 뜨시려고 할 찰나에 전화가 왔던 겁니다. 그 뭐지? 하고 제가 먼저 어머니하고 눈을 마주치다가 제가 전화를 받게 되었는데요. 어머님이 친목회 총무님께서 전화를 또 어김없이 해주셨습니다. 지난 10월 한 중순쯤, 아니 10월 언제지? 이번 말 화요일이었나 수요일쯤에 전화가 선뜻 저한테 오셨었는데 늦은 저녁 시간에 어머님한테 안부를 여쭈면서 건강을 되게 여쭙더라고요. 어머님의 건강에 대해서요. 그리고 어머님한테 안부 전화 한번 더 해야겠다고 해서 하셨는데 그 전화 속 통해서 어머님한테 들려왔던 소식을 저희 집 이웃의 친목계 지인분 중에서 어머니 지인분께서 제가 아는 호명은 순호 아주머니십니다. 예, 그 집의 아들 이름이 순호였기 때문에 그 아주머님이 제 앞니빨하고 제 송곳니까지 마지막까지 흔들리는 이를 제가 어렸을 때 유년 시절에 실로서 톡하니 쉽사리 가볍게 이를 빼주셨던 분이셨어요. 그리고 제가 가끔 군대 제 휴가 나왔을 당시에 제가 우체국에 갈 일이 있었는데 그때 우체국 앞에서 낯선 풍경에 얼굴을 뵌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오히려 아주머님이 저를 먼저 알아봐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 서먹서먹하게 군대 휴가 복귀를 한 적도 있었고, 제가 그 순호 아주머님을 마지막으로 봤던 때가 언제였냐, 저희 아버지가 투석을 할 때 같은 투석병원에서 당뇨로 인해서 투석을 하시던 분이셨어요. 그래서 그때 아는 체하고 알고 지냈던 분이셨습니다. 어머님이셨습니다. 지난날에 어머님한테 얘기 듣기로는 3, 4년 동안에 당뇨로 인한 건강 투석으로 인한 합병증으로 많이 고생하셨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걸 솔직히 겉으로 봤을 때 많이 느꼈어요. 왜냐면 저희 아버지의 고모도 당뇨로 인한 합병증으로 좀 하시다가 가셨었는데, 이 순호 아주머님께서도 얼굴이 붓고 눈의 시력이 저하되시면서 동시다발로, 그리고 몇 번 쓰러지신 적도 있었다고 어머님한테 전화도 와서 알려온 적도 있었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10월 화요일이었나 수요일쯤에 그 총무님께서 전화하셨을 때 며칠 전에 쓰러지셔서 지금 고려대학병원에서 벌써 9일째 중환자실에서 혼수 상태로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산소 호흡기를 대고 말이죠. 그래도 가족들 간에 병원 측과도 얘기를 해서 합의하에 혹시라도 더 이상 생명 부지가 어렵다 싶으면은 호흡기를 떼는 쪽으로 얘기를 할 수도 있다고 얘기를 어머님한테 넌지시 깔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알다시피 저희 집에 10월에 되게 경조사가 많이 겹쳐 있었어요. 특히나도 10월 19일 전인 10월 17일 날 어머님의 웃 어르신인 외가댁의 어르신분도 돌아가셨고요. 90세로 인해서 별세를 하셨고, 또 이날 이상하게 <clears throat> 고 이건희 회장도 별세를 했고, 그리고 이 순호 아주머님에 대한 그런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 듣고 난 이후에 정확히 3일인가 4일 있다가 이른 아침에 이렇게 전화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2020년도 30일 날 별세 소식을 전화를 통해서 들었지만 10월 29일 날 별세를 하셨다는 얘기를 최종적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저희 집에는 되게 뜻깊고 좋은 날인 날이고, 또 이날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할로윈데이가 이틀 연이어 30일이라고 31일이라고 함께 하는 날이잖아요. 참 마음이 참 암담하고 좀 많이 무거워지더라고요. 왜 좋은 소식이 있으면 나쁜 소식이 있다고 했던가요? 이날 진짜 저희 집에는 뜻깊고 경조사가 겹치는 날 중에 최고의 정점을 찍는 날이었는데 전혀 내색하지 않고 돌아가신 분한테 오히려 고인을 향한 마음으로 진짜 안타까운 마음, 안쓰러운 마음으로 마음속으로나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었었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진짜 10월 30일 이날 아이러니하게도 2019년도 이날 이맘때쯤에 벌써 3년 전인데 고 김주혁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날이기도 했고요. 10월 29일이 말이죠. 여러분, 저는 솔직히 바랍니다. 이제 제발 하늘문이 닫혔으면 싶습니다. 진짜 까마귀도 더 이상 그 주변에서 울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제 제발 복사꽃 활짝 핀 미소 짓는 날이 계속 펼쳐졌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어머님하고 저하고 솔직히 좀 고민과 걱정을 좀 많이 했습니다. 우리 앞가림도 하기 힘들어 죽겠는데, 먹고 살기 바빠 죽겠는데, 그리고 기분 좋은 날일 때는 웃고 지내야 되는 날인데 또 이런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져 오니까 마음 둘 곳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또 요즘 코로나19다 보니까 또 장례식장도 찾아뵙진 못하겠지만 고 김순이 순호 아주머님에 대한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아주머니 저 아시죠? 저 윤호예요, 윤호. 나 윤호. 제가 어렸을 적에 제 흔들리는 이빨과 마지막 송곳니까지 실로서 가볍고 쉽사리 아프지 않게 뽑아주셨었던 거 저 기억합니다. 그동안 투석하시면서 얼마나 고생하시고 또 얼마나 마음고생 심하셨습니까? 부디 하늘 그곳에 가셔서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잊지 않고 기억하겠습니다. 고 김순이 수녀 아주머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